하는 것은 지방의원이 여러분들 전국의 뭐 그 수많은 그 지역구 중에 스물여섯.
어, 대표님 말씀처럼 저희가 작지만 그래도 어, 그 누구보다 능력으로 또 실력으로 주민들께 평가받고 또.
네. 바램은 정말 국민들이 어, 강한 야당으로서 우리 미래당이 한국당과는 아, 좀 차별화된 그런 어떤 어, 비전이 비전을 국민들에게 보여줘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믿고 예, 끝까지 예, 함께 할 생각입니다. 뭐 지금 뭐 지지율의 높고 낮음을 떠나서 언젠간 또 꾸준히 하다 보면 국민들로부터 사랑받을 수 있는 그날이 올 거라 저는 믿습니다.
그런 것들도 우리 당이 어떤 여러 가지 정책을 대안을 내놔서 국민들의 가려운 부분을 잘 해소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손학규 대표님이 이렇게 상당히 연동형 비례제에 대해서 참 앞장을 서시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열정적으로 하신 것에 대해서 어, 의원, 당의 의원으로서 정말 감사하고 이것이 우리 당의 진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각자의 자리에서 밥값만 한다면. 어,
하고 있고요. 또 서울시의회에서 혼자 이제 있으면서 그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얼마나 중요한지도 많이 이제 절실하게 느끼고 있는데.
어, 얼마든지 국민들이 원하는 방향을 제대로 잡는다면 바른미래당의 희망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를
중도는 어느 분야에서 또는 어떤 곳에서는 어떤 정책에 대해서는 매우 진보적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정책에 대해서는 매우 보수적일 수도 있는 정말 어, 그
어떤 하루는 자유한국당으로 갈 거란 얘기도 있고 어떤 하루는 더불어로 갈 거란 얘기도 있고 뭐 저는 가장 멋진 사람은 소신이 있는.
또 외로우시고 때로는 많이 힘드실 텐데요. 아, 그러나 같이 손잡고 아, 이것을 꼭 이겨 어, 내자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홍보를 많이 하고 예, 다가가고 그런다 보면은 좀 더 국민들이 어떤 게 더 이제 필요한지 예, 그렇게 알게 되고 저희가 이제 인기도 이제 더 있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